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요, 외곽 돌기가 잘 안되는 이유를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레슨을 하다 보니까 외곽 돌기가 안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풋워크부터 설명하고 파트너와 같이 시범 보이면서 왜 안 되는지 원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일단 풋워크에서 안 되는 원인은요, 제발 한번 보시면은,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할 때 약간 비빔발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회전을 해야 되니까 요 발을 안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는 외곽 돌기가 되질 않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골반이 이미 비틀어졌기 때문에 체중 이동할 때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고 비빔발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중심을 잡고, 이때 여성은 여기 있어요. 하나, 그 다음에 둘 할 때 인사이드 엣지, 오른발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둘, 그 다음에 셋, 넷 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수평 잡고, 그 다음에 힐 볼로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 발 중요해요. 하나, 체중 실어야 돼요. 하나, 둘. 요런 풋워크를 사용하셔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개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일 때 오른쪽 무릎이, 어, 왼쪽 오금에 붙어야 돼요. 둘, 그 다음에 안쪽으로 셋, 넷, 그 다음에 동시에 다섯, 여섯, 그 다음에 heel toe로 하나, 둘, 이렇게 가셔야지 완벽한 풋워크가 될 수 있어요. 반대 방향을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래서 중심 잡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이 오금 뒤에 둘, 그 다음에 오른발 안쪽은 인사이드 엣지, 셋, 넷, 그 다음에 힐 볼 다섯, 여섯, heel toe, swivel. 이렇게 정확한 풋워크를 사용하셔야지만이 외곽 돌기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음, 제가 실전으로는 이렇게 보여주지만 여성이 지나가게 될 때 여성의 발보가 크면은 여성을 따라가서 여기서도 이루어질 수 있어요. 조금 아까 설명드린 건 교과서고 실전은 또 틀려요. 여성의 발보가 클 때는 여성 따라가서 어떻게 해요?
힐 볼 하시고 하나, 둘. 요거 이제 힐 볼이 잘 안 돼요. 여기서 오른발, 왼발 힐 볼 동시에 되는데 이 발이 잘 안 돼. 그럴 때는 연습하실 적에 이렇게 하시고 오른발은 힐, 왼발은 볼, 볼. 요걸 연습하는 거예요. 힐, 볼, 볼. 다시 한번 보세요. 힐, 볼, 볼. 요 연습하시면은 좀 여러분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파트너와 같이 어, 현장에서 생길 때 안 되는 원인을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여성의 발걸음이 커요. 근데 이제 여성이 많이 나가겠죠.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많이 나갔다 이거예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여기까지 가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일단은 여성하고 가까이 붙어야지 뭐가 되지, 떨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붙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신 겁니다. 키포인트는 여성 목을 봐야 돼요. 여성 목을 봐야지 제가 머리가 숙여지면서 다시 한번 여성 목 보고, 그 다음에 돌아서면서 여성 머리 보고, 그 다음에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음, 또 여러 가지 중요한 게 있지만 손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에는 손등이 하늘로 올라가야 돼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서부터 손바닥이 하늘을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계속 손등을 하늘로 올라가요. 자, 이 손 보세요. 하늘로 올라가 있죠? 자, 썼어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할 때 손바닥이 하늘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좀 빠른 동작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손동작이 쓰기가 어려운데 예, 요 점을 참조하시고, 그럼 여러분 풋워크, 그 다음에 여성한테 가까이 가는 거, 손, 요거 생각하시고서 어, 외곽 돌기 하시면은 아마 이전보다 더 잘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외곽 돌기는 사교 댄스에서 절대로 빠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이 건너야 될 산이라고나 강이라고 해야 될까 잘 모르겠는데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걸로 인해서 스텝이 백 가지 이상 파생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짚고 넘어 그냥 대충 이거 힘들다고 안 하시고 넘어가면은 어 저기 어, 좋은 그 춤을 출 수가 없죠. 아시겠죠? 그리고 아 하나 참조 설명 하나 안 드린 것을 하나 더 할게요. 아까 여기서 다섯 여섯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왼발 후드웍을 이렇게 꺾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몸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외곽 돌기 하고 나서 중심이 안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후드웍마저 제가 깜빡 잊고 설명 못 드렸는데 그 후드웍마저 신경 써갖고 하시면은 여러분 재미있게 음, 잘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